때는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에 일본 후쿠시마현 다루마군의 조용한 시골 마을 미야코지촌에서 마을 전체가 발칵 뒤집힐 만큼 매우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다. 마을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여자 교직원 숙소 화장실에서 다름 아닌 젊은 남성의 시신이 발견된 것이다. 정확히는 화장실이 아니라 정화조에서 남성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남성의 시체를 발견한 사람은 해당 초등학교 여자 교사인 A씨는 퇴근 후 학교 옆 교직원 숙소의 재래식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무심코 변기를 들여다본 순간 낯선 신발 한 짝을 발견했다. 깜짝 놀란 A씨는 화장실 밖으로 나가 숙소 뒤편의 정화조 쪽을 살펴보았는데 놀랍게도 늘 항상 닫혀있던 정화조 철제 뚜껑이 열려 있었다. 그리고 뚜껑이 열린 정화조 안에는 사람의 다리 같은 것이 보였다. 충격을 받은 A씨는 그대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출동한 경찰과 소방대원은 가까스로 도구를 사용하여 변기를 부수고 정화조 속에 갇힌 시신을 꺼냈다. 조사 결과 시신의 신원은 교직원 숙소에서 십 분 떨어진 곳에 사는 칸노 나오유키라는 이름의 당시 이십육 세 남성이었다. 시신이 정화조 속에서 발견된 것만으로도 충격적이었는데 조사 결과 칸노 나오유키는 살아있을 때 스스로 정화조에 들어간 것으로 판명되어 더욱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는 대체 왜, 어떻게 다른 곳도 아닌 정화조에 들어가 사망하게 된 것일까? 우선 칸노 나오유키가 어떤 사람인지 간단히 살펴보자. 칸노 나오유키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유지 보수를 담당하는 하청업체 영업사원이었다. 키 백육십구 점 오 센티미터에 몸무게 육십구 점 오 킬로그램인 멀끔한 외모의 소유자이다. 고등학교 때는 밴드 활동을 하는가 하면 사망 전까지 동네 청년회에서 오락부장을 맡을 정도로 쾌활하고 활달한 청년이었고 동네 어른들로부터 예의 바른 청년이란 평판까지 듣고 있는 건실한 청년이었다. 또한 정화조에서 칸노의 시신을 가장 처음 발견한 여교사 A씨는 평소 안면이 있는 사이였고 A씨의 남자친구와 칸노가 지인 사이라서 상당히 충격이 심하였다. 일전에 A씨는 지속적인 장난 전화에 시달렸던 적이 있는데 이때 칸노가 나서서 해당 전화 음성을 녹음한 뒤 경찰에 신고를 해주는 도움을 준 적도 있어 칸노는 고마운 존재였다고 한다. 이런 평판을 받고 있는 칸노가 어느 날 갑자기 정화조에서 시신으로 발견된 것은 마을을 발칵 뒤집을 만했다. 모두가 칸노가 살해당한 채 정화조에 유기되었거나 아니면 타의에 의해 억지로 정화조에 넣어졌다가 사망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경찰의 수사 결과는 그와 정반대였다.
경찰은 칸노가 자발적으로 정화조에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해 얼어 죽은 것으로 보인다는 결론을 내려버렸다.
대체 누가 그 더러운 정화조 속에 자발적으로 들어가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싶을 수 있지만 경찰의 추리는 타당했다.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된 칸노는 사망 당일 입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점퍼와 운동복을 돌돌 말아 배 위에 움켜쥔 자세로 정화조 속에서 숨져 있었는데, 비좁은 정화조에서 이러한 자세를 취했다는 건 적어도 정화조에 갇힐 당시엔 의식이 있었다는 것이었다. 또한 정화조의 입구는 지름이 삼십육 센티미터 불과한 원통형이고 이십 대 남성의 평균 어깨 넓이는 사십 점 사 센티미터인데다 칸노는 왜소한 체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삼십육 센티미터 지름의 원통형 입구에 들어가려면 스스로 척추와 관절을 움직여서 몸을 우겨넣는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경찰 측에서 수차례 실험을 거듭해 보았지만 타인이 칸노를 기절시킨 상태에서 억지로 정화조에 밀어넣는 것은 불가능했다. 당시 정화조 뚜껑이 열려 있었다는 점도 이 수사 결과에 힘을 실어주었고, 만약 어떤 사람이 칸노를 정화조로 밀어넣었다면 칸노가 쉽게 발견되지 못하도록, 또한 칸노가 소리를 질러 도움을 청하지 못하도록 정화조의 뚜껑을 닫지 않았을까. 무엇보다 부검의가 밝힌 칸노의 사인은 저체온증과 흉부 순환장애였다. 성인 남성이 폭 백이십오 센티미터, 높이 백칠 센티미터의 비좁은 정화조에서 장시간 다리를 웅크린 자세로 있었던 탓에 심장으로 향하는 혈류가 막혀 질식했고 영하권의 추운 날씨까지 더해져 사망에 이르렀다는 결론이었다. 사건은 타살이 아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스스로 정화조에 들어갔다가 그곳에 갇혀 사망한 사고사로 마무리 지어졌다. 하지만 이 사건을 일종의 미제 사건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했고, 일본에서 독립 다큐멘터리가 만들어지는 것은 물론 유가족들이 방송에 출연해 진상규명을 해달라는 호소하였고, 칸노가 정확히 왜 무슨 목적을 가지고 정화조에 들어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건 현장인 화장실은 여교사 A씨가 혼자 쓰는 개인 공간이었기 때문에 유가족을 비롯해 평소 칸노를 좋게 평가하던 마을 사람들은 경찰의 결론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일부 사람들은 사건 당시 칸노가 용변이 급해서 A씨의 화장실을 사용했다가 정화조에 물건을 빠뜨렸고 그걸 주우려고 정화조에 들어간 것이 아니냐라고 추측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는 이치에 맞지 않았다. 용변이 급하다고 한들 여교사가 개인적으로 쓰는 화장실에 들어가는 것도 이상할 뿐더러 용변을 보다가 정화조에 빠진 물건을 꺼내려고 그 비좁은 정화조에 들어가는 것도 비상식적이었기 때문이다. 또한 정화조를 조사해본 결과 오물이 가득한 정화조에 들어가서 꺼내야 할 만큼 값어치 있는 물건은 없었다.
발견된 것이라곤 칸노가 입고 있다가 정화조 안에서 벗은 것으로 추정되는 옷가지와 신발뿐. 무엇보다 보통 체격의 성인 남성이 정화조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쉬운 일이 아니다. 사건이 발생한 정화조에 들어가려면 상당한 유연성과 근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반 남성이 무턱대고 들어갔다간 칸노처럼 자세를 잡기도 전에 몸이 끼거나 다쳐서 사망할 가능성이 높다. 때문에 칸노 역시 즉흥적으로 정화조에 들어갔을 확률보단 해당 정화조의 구조와 각 부위의 길이에 대해 미리 조사한 뒤 충분한 연습을 거쳐서 정화조에 들어갔을 확률이 높아 보였다. 이런 정황들과 경찰의 수사 결과를 보면 쾌활하고 예의 바른 청년인 줄로만 알았던 칸노는 사실 평소 여성의 대소변에 성적 흥분을 느끼는 변태 성욕자였고 성욕 때문에 이런 터무니없고 추접한 계획을 세웠다가 결국 정화조 안에서 생을 마감한 관음증 환자로 비춰지기도 했다. 물론 경찰은 칸노가 변태 성욕자라 정화조에 들어갔다고 단정 짓지는 않았지만 또한 이 사건에는 정화조에 들어간 이유 말고도 여러 의문점이 남아있다. 우선 사망 전 칸노의 행적이 평상시와 달랐다. 사실 칸노는 사체 발견 사 일 전부터 실종 상태였는데 이십사 일 오전 열 시쯤 아버지에게 외출한다고 말한 뒤 집을 나선 후로 어디에서도 목격되지 않았다. 칸노가 외출한다고 말한 날은 쇼와 덴노의 국장이 있는 임시공휴일이라 많은 기업체들이 추모를 위해 문을 닫은 상태였고 이런 날에 외출했던 칸노는 이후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이상함을 느낀 가족들이 실종 신고를 했다. 그 후 삼 일 뒤인 이십칠 일에 칸노의 승용차가 발견되었는데 칸노의 차는 사건 현장 인근 농협 정문에 키가 꽂힌 채 대충 주차되어 있었다. 마치 금방 다시 돌아올 것처럼. 그 후 다음 날인 이십팔 일 오후에 칸노가 사체로 발견된 것이다. 두 번째 의문점은 A씨가 이월 이십사 일부터 사흘간 고향으로 휴가를 떠나 숙소를 비운 상태였다. 즉, 칸노가 정화조에 들어갔을 시기는 A씨가 숙소를 비운 시점이기 때문에 유족 측은 용변을 보는 A씨를 관음하기 위해 정화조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주장을 펼쳤다. 하지만 이것들은 결론을 뒤집을 만큼 결정적인 증거가 아니었다. 세 번째 의문점은 정화조의 칸노의 신발이 한 짝만 발견되었고 나머지 신발 한 짝은 사건 현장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제방에서 발견되었다. 네 번째 의문점은 사건 발생일인 이월 이십팔 일은 영하권의 추운 겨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칸노가 정화조 밖이 아닌 안에서 상의를 탈의한 채 옷가지를 끌어안고 있었다는 것이다. 사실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하다. 저체온증에 걸린 사람이 갑자기 덥다고 느끼며 옷을 벗는 경우는 흔하게 발견되기 때문이다. 이를 두고 이상탈의라고 한다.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많은 이야기가 있기는 하지만 적어도 경찰 쪽에서는 모두 음모론으로 일축하고 있다. 앞에서 말했듯이 다큐도 만들어지고 티비에서도 계속해서 음모론은 제기되고 있지만 누군가는 단순한 변태의 사망사건이라고 주장하고 누군가는 타살이라고 말하고 있다. 그래서 미제 사건은 아니고 미제 의심 사건이라는 이름이 붙어졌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정말 칸노는 변태 성욕 때문에 정화조에 들어가 사망한 걸까? 아니면 유족들과 지인들의 주장대로 밝혀지지 않은 타살인 걸까? 일본에서 발생한 미스터리한 후쿠시마 정화조 사망 사건에 대한 이야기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